자, 엑스엠오 카페 있죠? 엑스엠오 카페에서 어, KMO 일 차에서 성적이 굉장히 좋은 학생인데 이 차 공부를 어떻게 하냐고 어, 질문 주신 학생이 있어서 제가 음, 거기에 답변을 좀 드릴게요. 음, 이 차 공부 많이 어려우시잖아요. 그러면 음, 이 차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, 뭘 잘해야 되는지, 제일 좋은 방법은 이 기출문제를 보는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그 기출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네, 제가 지금 이 화면에 보이죠? 이 책이 바로 어, KMO 이 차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있는 문제를 구체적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걸 보시면은 지금 이게 일 차 시험이죠. 자, 일 번, 이 번, 즉 이천오 년도 시험입니다. 이거는 고등부인데요. 자, 느낌 오시나요? 일 차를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문제만 봐도 딱 보이십니까? 물론 기출문제를 제일 먼저 보시는 게 어, 공부를 이렇게 해야겠다. 근데 질문 주신 학생은 이 문제에 대한 어, 대비는 어느 정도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, 그래도 일 차가 뭔지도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간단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요런 겁니다. 그러면 케이엠오에서 나오는 이 차 문제들 보십시오. 음, 저게 이천오 년도에 나온 문제인데요. 자, 보겠습니다. 가까운 분수. 약간 일 번 같은 경우에는, 음, 좀 어떻습니까? 일 차에 좀 가깝죠. 이 번이 일정함을 보여라. 저런 문제입니다. 저런 문제입니다. 자, 또 전부 보여라는 문제가 있죠. 주로 증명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오 호 문제를 한번 볼까요? 어, 저거 메넬라우스나 뭐 기타 일직선 위에 있는 그런 형태고요. 자, 정수 문제도 어떻습니까? 전부 보여라. 서술형이라는 거를 알 수 있잖아요. 그죠? 네. 그러니까 이 차 문제는 주로 증명입니다. 그래서 칠 번 문제를 한번 어, 보겠습니다. 이제 이, 이제는 풀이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삼 차 시험도 있네요. 삼 차 시험도 보통 이렇게 음, 이게 시간을 보니까 네 시간 반이라고 돼 있죠. 음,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. 이 세 문제를 네 시간 반 동안. 음, 실제 아이엠오도 이 정도 시간으로 진짜 배분해서 보거든요. 그리고 다음 날에 역시 네 시간 반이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풀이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이 이 차 문제들이 음, 그러니까 풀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중등부 요거는 이 차입니다. 이 차. 자, 전부 보여라고 돼 있죠? 보여라고 돼 있습니다. 어, 전부 보여라고 되어 있어요. 그죠? 음. 자, 제가 이게 너무 많이 보여드리면은 이 저작권에 걸리니까 음, 여기까지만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은 수학 탐정 제이가 어, 그 앞에 보여드렸잖아요. 일 차 문제하고 이 차 문제 어떠셨습니까? 일 차가 제가 여기 판서 좀 할게요. 일 차가 주로 이제 단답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이 차가 주로 어떤 문제였죠? 증명 플러스 서술형이다 이겁니다. 근데 이 차 대비가 증명이고 서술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좀 비유를 하면 어, 일 차 보통 수능 공부로 비유를 했을 때 수능 시험에서는 증명하라 이런 거 없잖아요. 근데 수리논술 같은 데서는 음, 다음 다음을 증명을 하세요. 이런 거 많이 봤죠. 자, 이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. 케이엠오에서 단답형이었던 게 이 차에서는 증명 서술형. 자, 그러니까 일 차에서 아, 이거는 이럴 것이야 라고 했, 해서 넘어간 부분들 있죠. 이 차에서는 그거를 꼼꼼하게 살펴야 됩니다. 사실은 이, 이 차를 대비하는 그 공부 속에는 일 차 대비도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. 어차피 일 차에서 필요한 그, 어, 내용들이 일단 요거를 잘 해야 어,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 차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음, 이 일 차 내용을 그리고 추, 일단 충실히 공부를 해야겠죠? 충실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차 내용은 그거 플러스 어, 증명과 서술형 어, 너, 어, 다음 줄로 넘어갈 때 그 이유를 꼭 밝히고, 이게 서술형 문제의 특징이잖아요. 음, 그러니까 어, 이 차, 이 차 대비 속에는 일 차 공부도 이렇게 모르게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그래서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일 차를 다 알고 있다고 하는 이, 이 상태에서는 증명과 서술형에, 어, 신경을 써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혹시 어떤 교재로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편 영상에서 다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